아래쪽에 더하기 눌러서 시트 추가해주세요. 추가했어요?
네.
그 다음에 비 이에다가 클릭하고 뚝딱 딩동 악기 가게 하나 써줄게.
딩동. 아,
돌려가야 되는데 선생님 오늘 저 여기까지
다 없어졌어요. 제가 다시 쓰고 있지.
좋대, 좋대.
좋대?
여기 저쪽 가져왔어.
응. 저장하고 파일 누르고
저
저장 누르고.
어, 네.
선생님 다 간, 이, 이 선생님 간다고 지금.
음, 찾아보기 여기에다가
아,
유에스비 드라이브
유에스비 드라이브
선생님, 저는 여기 앞에 거 여기 여기 이거 있는데 저거 해서 뒤로 왔어.
엔터하고. 네. 이거 체크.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복사해서.
알았어요.
통합 문제 뭐라고 쓸까요?
엑셀 폴더 더블 클릭 먼저 하고, 네.
음,
뒤에다 클릭하고 지우고 서식. 그럼 우리 선생님도 지우면 되겠다.
네.
예.
그래서 저장. 됐습니다.
아, 예.
어디 보자. 서식 이렇게 엑셀 들어왔어요.
선생님 거기 글씨 안 써도 여기 주소만 써놓으세요. 여기 주소.
아, 죄송해요.
음, 여기 머리 주소만 쓰세요. 아래쪽에 안 써도 괜찮아요. 자, 하기 전에 선생님 우리 열너비와 행높이부터 조절을 할게요. 여기 A열에 대한 열너비가 좀 넓으실 거예요. 그죠?
예.
네네.
여기 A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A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예.
했나요?
예.
그 다음에 열 너비 클릭합니다. 됐어요?
예.
자, 그리고 열의 넓이를 일.
예.
됐나요?
예.
그리고 확인. 됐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친목회 회원 명단, 여기 제목 부분 셀이 합쳐져 있네. 이거 말고 요것부터 연락처 부분이요.
예.
열의 넓이가 좀 좁을 거예요. 텍스트의 길이에 맞춰서 열의 넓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여기 G랑 H 사이 선에다 올려놓고 더블 클릭.
어, 더블 클릭.
네. 했나요? 그러면 열의 넓이가 넓어지게 됩니다. 그런가요?
네.
자, 그 다음 B부터 에이치 이까지 블럭을 잡아줄게요. 선생님 지금 요게 표가요, B열부터 H열까지 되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제목을 비 이부터 에이치 이까지 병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글자만큼 하는 게 아니고 표 길이에 따라서 하는 거라고.
아, 예.
이해됐어요?
예.
네.
그래서 B부터 에이치 이까지 블럭 잡았죠?
예.
그 다음에 홈에서 맞춤 그룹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찾아주세요. 홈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찾아주세요.
네.
찾았나요?
예.
네.
자, 그럼 그거 클릭. 그럼 셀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됐나요?
예.
네.
자, 이번에는 글자 크기를 키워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밑줄이 들어가는 셀 스타일을 넣어줄게요.
예.
자, 오른쪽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보면 셀 스타일이라고 있죠?
네.
셀 스타일 클릭합니다. 했나요?
예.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제목 일이라고 있죠?
네.
제목 일을 클릭합니다. 됐어요?
네.
예.
자, 그러면 글자 커지면서 아래쪽에 밑줄이 생기게 되는데 요거 밑줄 같은 경우는 셀 포인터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
사실 밑줄이 아니고 테두리. 여기 비어있는 데다 클릭할게요.
줄.
그런가요?
예.
저는 밑줄이 안 쳐졌어요. 했는데 다시 해볼까요?
요거 클릭하고 셀 스타일 클릭, 제목 말고 제목 일 클릭,
예. 예. 제목 일이 아니고 그냥 일.
제목 일,
음, 그거 했는데 일 그게 아니고.
다른 셀에 클릭해서 확인,
다른
저걸 잡아줘야지.
다른 셀에 클릭해서 확인.
그거를 잡아줘야지, 저걸.
보세요. 저렇게
블럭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셀 스타일 제목 일, 병합을 안 했네. 어디 갔다 왔어요? 집중 집중. 저 없이 놀고 있으면 좋죠?
예.
안 좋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테두리랑 이제 색깔을 집어넣어 볼 건데 테두리랑 색깔을 표서식으로 넣어 줄 겁니다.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블럭 잡아줍니다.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블럭 잡아줍니다. 잡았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글꼴에서, 아, 글꼴이 아니고 맞춤에서 가운데 맞춤 눌러서 글씨들 가운데 오도록 해줄게요.
예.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표서식이라고 있어요. 있나요?
네.
예.
요 표서식을 클릭을 합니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밝게, 중간, 어둡게 이렇게가 있는데 이 중에 중간에서, 중간에서 아무거나 넣어줄게요. 색깔 원하는 거 아무거나. 됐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범위를 보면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라고 써져 있죠?
네.
지금 요 범위 잡은 부분이 이렇게 여기 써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면은 머리글 포함이라고 있으시죠?
네.
머리글 포함에 체크가 되어 있으셔야 돼요, 선생님. 이 머리글이 우리가 만든 표에 머리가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구분 성명 성별이 머리잖아요.
예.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확인. 그러면 다음과 같이 테두리와 색깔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기능을 넣게 되면 병합이나 뭐 새로운 걸 넣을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요 셀 표서식을 넣게 되면 병합이 안 눌립니다. 그래서 표의 모양을 좀 자연스럽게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걸 넣고 나서 뭘 해주냐면 왼쪽 위에 테이블 디자인 위에 메뉴 테이블 디자인에서 왼쪽에 보면 범위로 변환이라고 있어요. 있나요?
예.
요 범위로 변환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정상 범위로 변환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얘를 눌러주세요. 그럼 색깔이나 이런 건 그대로인데 위에 도움말 옆에 떴던 테이블 디자인이나 메뉴가 없어졌을 거예요.
예.
원래 테이블 디자인 메뉴 이용해서 뭐 색깔을 바꾼다던가 요약행을 넣는다던가 그럴 수가 있었죠, 어제. 근데 그거를 못해요.
선생님, 그놈이 열일, 열이 왜 나왔죠?
머리글 포함해 체크가 안 돼 있었나 봐요. 음.
선생님, 지금 가운데 정렬 하면 안 되죠?
블럭을 해도 돼요.
어, 가운데 정렬이 안 돼 있어.
예, 괜찮죠? 블럭을 잘못 잡았네요, 아까.
아, 아.
됐나요?
예.
자, 아래쪽에 시트 추가해 주시고요. 되셨나요?
쉬면 안 되나?
어?
쉬는 시간 없나요?
쉬세요.